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몸이 움츠러들고 길이 미끄러워 조심해야 할 겨울입니다. 때때로 어려움과 힘겨움이 있지만 이러한 한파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조절하시고 우리의 삶을 위해 인도하시는 은혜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추운 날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따뜻하고 포근함을 느끼고 전해주는 귀한 삶이기를 바라면서 2022년도 4기 14과 모든 것이 새롭게 됨 마지막 교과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셔서 바로 이해하고 깨달아 은혜를 힘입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주님의 말씀과 은혜를 구하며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주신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께 드리는 기도의 탄원의 제목이 있는 자녀들을 주님께서 사랑으로 함께 하셔서 가장 좋은 은혜를 주님께로부터 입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들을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역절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요한계시록 21장 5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됨이라는 주제를 시작하면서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주의를 집중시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소망을 줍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베드로후서 3장 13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새 하늘과 새 땅의 약속을 마치 내세의 희망을 이용해 대중을 지배하려 했던 권력자들이 지어낸 환상 속의 이야기처럼 여깁니다. 비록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가는 천국 또는 그와 비슷한 곳에서 합당한 상을 받게 될 거야 라는 식의 이해 말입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제시된 미래의 희망을 그런 식으로 잘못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할지라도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속의 진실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이들은 우리가 가진 복된 소망을 조롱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비웃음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는 증거일 뿐이지요. 성경이 그들의 조롱까지 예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영광스러운 약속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곳에는 하늘 성전이 있겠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친히 함께 하실 것이며 죽음과 눈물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사랑이 궁극적인 승리를 거둘 것입니다. 첫째 날 12월 25일 일요일 새하늘과 새 땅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성탄절입니다. 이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크리스마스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이방 종교와 함께 혼합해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우리들에게 다가왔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교 풍습을 그대로 생각나고 답습하게 되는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은 우리에게 생소하고 어색하기 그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놀라운 사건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간직되어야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교 풍습이 들어와 우리의 삶을 어지럽히고 혼란스럽게 한다면 그것은 좋지 못하고 우리에게 위험 속에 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붙드시며 인도하실 때 우리는 성경 말씀에 기록된 그 모든 것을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재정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교과는 그리스 철학을 믿는 사람들에게 육체는 부정적인 것으로 여겨졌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진짜 사람이 존재하는 진짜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상상조차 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들에게 어떤 곳이 정말로 천국이 되고 정말로 좋은 곳이 되기 위해서는 그곳이 지금 우리가 사는 물리적인 세계와는 전혀 다른 순수한 영적인 상태의 공간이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 것은 절대 영적일 수 없고 영적인 것은 절대 물질적일 수 없다고 주장했죠. 이것을 완전히 분리시켜서 서로 반대되는 것처럼 이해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성경은 매우 구체적인 언어로 죄의 흔적이 존재하지 않는 천국에 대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5장 17절에서 25절 말씀, 이사야 66장 22절 23절 말씀, 베드로후서 3장 13절 말씀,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궁극적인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차례차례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65장 17절에서 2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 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아이와 수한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를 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한이 나무의 수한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이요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하십니다. 이사야 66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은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베드로후서 3장 13절 말씀이에요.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여기에 기록된 새 하늘과 새 땅은 예수님께서 세 번째 지구에 구원받은 성도들과 함께 내려오는 그때에 새롭게 재창조된 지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세 번 오실 텐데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아기로 이 땅에 오셨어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천년이 지나고 난 다음 세 번째로 이 땅에 내려오시는데 그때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지면서 하늘에 있는 새 예루살렘이 이 땅으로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피로 사신 지구로 삼으실 것입니다. 또 그분이 거하시는 성전이 바로 지구로 내려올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만일 이스라엘이 한 국가로서 하나님과의 언약에 충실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 어떤 일들을 나타내실지 보여주십니다. 그렇지만 그 계획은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대로 실현되지 않았어요. 대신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계획을 유대인과 모든 나라에서부터 온 이방인들로 구성된 교회와 세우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의 예언은 교회의 관점에서 다시 새롭게 읽어봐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있는 내용들이 이 지상생애에 죄 있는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본다면 우리는 조금은 생각을 다시 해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죄 있는 상태에서 이 지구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없이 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택하신 곳, 이런 모든 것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구원을 얻은 자의 유업을 본향이라고 부르지요. 그곳에서 하늘의 목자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양무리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십니다. 생명나무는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습니다. 흘러 다함이 없는 강은 수정같이 맑고 그 강에 있는 나무들은 구속받은 주님의 백성을 위하여 준비된 길 위에 그 그림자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영화롭게 된 새 땅의 수도 예루살렘이 있게 될 것이고요. 그곳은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게 비칠 것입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저희 하나님이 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그 성에는 밤이 없습니다. 아무도 휴식이 필요하거나 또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거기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는데 피곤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신선하고 유쾌한 아침의 기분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요한계시록 22장 5절 말씀이에요. 고통스러울 정도로 눈이 부실 정도는 아닌 찬란한 빛이 태양광선을 대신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광도는 오늘날의 정오의 밝음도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영광이 거룩한 성을 끊임없이 비추어 줍니다. 구속받은 자들은 태양이 없을지라도 언제나 낮의 빛 가운데로 다니게 될 것입니다. 성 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요한계시록 21장 22절 말씀이에요. 하나님 백성들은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으로 더불어 자유롭게 교통하는 특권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라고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마치 거울 속에 비친 것처럼 그렇게 본 것은 맑고 깨끗하지가 못합니다. 또 굴절되거나 살짝 어그러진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옛날 거울 속에 비친 것처럼 그렇게 온전하지 못하게 보게 될 겁니다. 또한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는 인류를 취급하시는 일을 통하여 우리는 바라보게 되지요. 그렇지만 그때에는 사이를 가로막아 놓았던 희미한 휘장 없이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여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 서서 그분의 얼굴의 광채를 직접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거기서 구속받은 사람들은 주님께서 그들을 아심과 같이 그들도 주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심령 속에 심어주신 사랑과 동정은 거기서 가장 진실하고 부드럽게 활용될 것입니다. 거룩한 자들과 나누는 순결한 교제, 축복받은 천사들과 그 옷을 어린 양의 피로 씻어 희게 한 각 시대에 충성된 자들과의 조화로운 생활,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을 함께 결합시키는 거룩한 유대관계, 이것들은 구속받은 자들의 행복을 이루는 요소들이 될 것입니다. 넓은 평원이 아름다운 언덕을 둘러싸여 있고요. 하나님의 산들은 높은 봉우리들을 뻗고 있습니다. 이 평화로운 평원에서, 이 생명강가에서 오랫동안 순례자요 방랑자로 살아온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은 그들이 거할 집을 발견하게 된다고 우리 각 시대의 대쟁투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영감의 말씀입니다. 새 땅에 없을 것과 있을 것. 온유한 자에게 약속된 그 땅은 사망과 저주의 그림자로 어두워진 이 세상과 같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곳에는 실망도 없고 슬픔도 없고 죄도 없고 병들었다고 말할 사람도 없습니다. 그곳에는 장례 행렬도 없고 탄식도 없고 죽음도 없고 이별도 없고 마음 상하는 일도 없습니다. 단지 예수님께서 거기 계시며 평화가 거기 있게 될 것이라고 산상보훈 17페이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으며 모든 믿는 자들에게 약속된 하늘나라에 꼭 들어가서 살기를 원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사랑하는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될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며 오늘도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걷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 간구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